없죠?
없어요.
이쪽으로 갔다 그랬는데.
아니!
어?
누나 잘 봐요. 이 안에 지호, 지호 누나 있어요.
그러니까 지호 이 안에 들어와 있네.
없죠?
없지?
아니, 아까 이 안에 있다고 분명히 그랬는데.
지호 도와주려고 왔다니까, 이분들이.
역시 독사 중에 독사로다.
지호 에이스다, 에이스.
아니, 이렇게 봐도 없으면 없는 거지.
안 되는데. 안 되는데.
아, 잠깐만. 아, 나, 아, 나 그래요.
뭐 있어? 뭐 있어?
아, 잠깐만.
뭐 있냐고, 뭐 있어?
아, 나 봐주세요.
뭐 있어?
주인님! 충성을 다하겠습니다. 송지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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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자, 잠깐만. 아, 주인님.
야,
난 처음부터 당신 편이었어요.
주인이 명하노니 넌 감옥으로 가, 가버려라. 당장 가라.
아, 뭘 봐. 나 누나 편인데.
가라 얼른.
아, 나 이제 같은 편 아니에요?
같은 편은 태어날 태어날 때도
나 처음부터 누나 편이었어. 태어날 때부터. 아니, 솔직하게 여섯 살 때부터.
왜요, 왜, 왜, 왜? 아니, 왜, 왜요?
누나!
왜 그래요?
아, 고맙습니다.
지호야!
혜진아 미안해.
누나!
너 거북이에 검 꽂는 거 한번 볼게, 내가. 어? 지호야!
아, 이광수 이거 영혼 어디 갔어? 영혼 정처 없이 떠도는 영혼. 어, 여기 있는데 거북이. 어디요? 거북이 이거 오른쪽에.
아, 거북이네.
거북이 있어. 뭐?
감사합니다.
혜진아, 네가 네가 우승이야?
많으셨어요.
우승했어요?
공 봐봐.
뭐야?
어, 지호가 우승했네.
아, 지호가 우승했어?
지호가 이겼구나. 근데 지호가.
어, 나타났다, 나타났다.
아유,
하여튼
내가 절대검을 소유했어.
욕심쟁이.
해외만 나오면 우승을 하네. 아,
아니, 아, 금이 걸렸구나.
금상품 부활하자마자, 금 부활하자마자 지호가 있었어요.
아, 금이 걸렸네.
아이, 금순아.
금이 부활했어.
우와.
오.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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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한 검이야.
아,
아, 분명히 반쪽짜리 검이었는데.
너는 하여튼 너는 다 너는 야, 지금 내가 우승해야 되는 건데 내가 우승해야 되는 건데 지금.
저 검을 거북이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돌려줘야지.
나의 금검을 거북이에게 돌려주고 세계를 평정하리라. 우! 자,
축하하오.
또 금이 걸려. 또 금이 걸려.
그 이름하여 금구신검.
안 돼!
미션명은 아홉 검의 비밀입니다.
아니, 어제 마카오에 온 사람들은 지금 또 베트남 대
허허, 나 고동왕, 내가 우리 딸들을 잘 못 키웠구나. 너희들 어릴 적 내가 그렇게 얘기했던 바보 온달에 너희들을 시집 보내도록 하겠다.
대리 형이 어딨대?
이제 너희들은 바보 온달.